멋대로 흩어지지 마.
저들은 아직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모양이군.
미끼는 정했어? 너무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이 해충 녀석이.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뭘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저게 목표인가? 지시 대기 중.
절호의 기회야. 지금이야말로 모두를 도울 때예요. 불타는 선물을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부탁이 뭐야?
네, 오지마!
너희들의 목숨은 내가 지킬게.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너무 발밑을 봐봐.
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늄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 오래 머무는 건 좋지 않아요.
이제 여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아직도 생각 중인가? 완벽주의자 씨? 아직도 생각 중인가? 완벽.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적의 목표 핫! 핫! 지시 대기 중. 내가 왔으니
누군가 알아채기 전
너희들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
별 자연의 선물을 어서 떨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은 나를 이렇게 다룰 거야? 내게도 이런 결말을 맞이하게 하고 싶은 거야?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받아들일게.
출발이다! 그러고 보니 묻는 걸 깜빡했는데 작전 목표가 뭐였지?
너희들의 횡포가 이 불꽃의 연료가 될 거야. 날 믿어줘. 저 너희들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미끼는 정했어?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
적의 목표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
준비됐어. 핫! 핫! 지시 대기 중.
어디를 두려워하지 마.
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
포기하지 마.
너무 기다리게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결국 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트리는 법이지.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준비됐어. 드디어 내 차례인가? 준비됐어. 핫! 핫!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지금이야말로 모두를 도울 때예요.
너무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이제 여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내 야? 내 집에서 사라져! 오리지늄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내 의견이 궁금한 건가?
여긴 아무 일도 없어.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높은 곳에 머물며 이 모든 노력을 헛수고라고 비웃는 자는 다른 누구도 아니다. 시대는 지금도 빠르게 흘러가고 있다.